네, 안녕하십니까. A급 철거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여기 홈오토를 뜯다가 여기가 납땜이 떨어졌습니다. 납땜이. 그래가지고 이거 수리비가 35,000원 나왔습니다. 35,000원. 자, 이거 뜯을 때는 꼭 여러분이 직접 하지 말고 전문가를 불러서 이 홈오토 컨트롤은 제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잘 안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잡아 뗐는데, 납땜이 떨어져 가지고 35,000원이나 비용이 나왔습니다. 자, 이거 전문가도 한 번씩 떨어진다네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홈오토 요거 컨트롤 박스는 여러분이 직접 떼지 마시고 전문가에 의뢰하시기 바랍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A급 철거였습니다.